자, 오늘은 말입니다, 여러분. 율법 넘어 십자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로마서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 목사님은 여러분이 뭘 생각하고 있을지 알 것 같아요. 어, 뭐냐면은요, 당시에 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 우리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강요했던 그 모든 교리에 따라서요, 유대인들이 혹은 교회 안의 성도들이 어, 바울 너무 어려워. 너무너무 진짜 혼란스러워. 결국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구약 성경이 그러면 읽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즉 율법 폐기론이 등장했습니다. 마이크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율법 폐기론, 그죠? 그러면 맨날 율법이 나쁘다고 하니까 너네도 어, 그럼 구약 성경 읽지 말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 든 적 없니? 목사님은 사도 바울이 얘기할 때마다 그런 생각 조금 들었었거든. 어, 어 진짜 그럼 율법이 필요 없다란 말인가? 그리고 너네 행할 때 이젠 좀 조심스럽지. 열심히 예배 드리면 안 되나? 열심히 기도하면 안 되나? 아, 열심히 교회 나오면 안 되나? 아, 진짜 이것도 내 마음일까 봐 두렵네. 막 이런 막 그런 마음 생각들이 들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것들을 당시에 성도들이 지적을 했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 답답해. 어, 답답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칠 장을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요. 칠 장에서요. 그리고 이제 상반부가 끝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팔 장. 어, 정말로 그 로마서 맨날 목사님들, 우리 권사님들이, 그리고 유년부가 얘들아 그 로마서 팔 장 외우기 시작한대. <laughs> 유년부가, 그지? 우리 어떡하지? 그러나 우리는 외우진 않더라도 이해하고 넘어가자. 알았지? 외우라고 안 시킬게. 겁먹지 마. 괜히 쫄았지. <laughs> 자, 우리는 외우진 않을 테지만 어쨌거나 칠 장에서는 일 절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대략 사 절까지는요. 그렇단 말이야. 율법, 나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비유를 들어줄게. 사도 바울이 비유를 사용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 것이 바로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일 절하고 이 절까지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아멘. 어, 남편? 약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는 아, 이런 표현이나 이 비유가 조금 아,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러나 목사님이 봤더니 우리 청소년부가 펜트하우스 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 얘기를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펜트하우스 이해하면 이 이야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자, 도대체 무슨 내용이냐 봤더니 말이야. 이야기는 그거야. 한 여인이 결혼할 때가 됐어. 우리 여기 청년 선생님들 계시지만, 그런데 딱 봤더니 한 청년이 나타났어. 이 청년이 너무 반듯하고 잘생겼어. 얘들아, 우리 교회에서 반듯하고 잘생긴 청년 선생님 누구 있니? 추천! Pick me pick me pick me. 창종 선생님. 어, 창종 선생님 반듯한 이미지. 그치? 중대 김선호. 아, 요즘 목사님 막 김선호 볼 때마다 정말 와, 비를 맞아도 김선호는 예쁘구나 막 그런 생각을 하는데, 맞아. 반듯한 그런 아주 어, 그 어떤 밤톨 같은 그런 남자가 있었다고 해. 딱 있었는데 보니까 아니 외모도 훈훈한데 생활도 너무 반듯해. 어, 막 반듯반듯 바른 생활 매니아. 너무 멋있어. 그래서 정말로 이 여인이 그 남자랑 사랑에 빠진 거야. 두둥. 그리고 결혼했대. 그래서 거기까지는 좋았어. 아 진짜 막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아, 김선호를 볼 수 있고 너무 행복해. 그때까지만 해도 좋았어. 음, 신혼 초기까지만 해도 좋았어. 그러나 서서히 뭐야? 이 남자의 생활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남자는 정말로 확실한 바른 생활맨이었던 거죠. 두둥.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난다. <laughs> 여러분 <laughs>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칼같이 일어나서 그는 운동을 한다. 그리고 하루를 준비한다. 뿐만 아니야. 아침은 정확하게 유기농 식단 칠첩 반상으로 차려 먹어야 돼. 두둥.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어나는 거야. 나는 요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 그런데 이 남편이 자꾸 째려봐. 이씨, 어? 난 칠첩 반상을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나의 머슬도 사라진단 말이에요. 제발 부탁해요. 어, 단백질 오늘 좀 부탁해요. 칠첩 반상 영양소가 지금 어, 칼슘이 빠졌는데 체크하는 그 남편 때문에 막 부랴부랴 막 하고 식사를 하면 꼭 후식도 먹어야 되네. 커피도 막 내려다 아, 바리스타가 돼가지고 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반듯한 모습으로 여보 복장이 너무 불량해. <laughs> 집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널브러지면 안 되지. 드레스를 입고 <laughs> 남편을 이제 출근을 시키고 그런 남편인 거야. 그런 남편인 거야. 어휴 살았다? 살은 게 아니야. 그때부터는 청소를 해야 돼. 남편이 딱 여섯 시에 들어오면 정확해. 이 남편은 너무 가정적이야. 나는 반듯한 남편이기 때문에 바로 가정으로 들어가겠소. 남이 봤을 때는 브라보 너무 멋있어요 했는데 웬일이야? 오자마자 탁 아내 위아래로 훑어. 어허 머리카락 삐져나왔어. 자, 어, 또 막 이렇게 막 육 대사 가르마 가르고 집에 뭐 할까? 쓱 먼지 쓰면 안 돼. 머리카락 뭐야? 물론 남들 봤을 때 막, 아, 그리고 뿐만 아니야. 거기 아니야. 관계도 막 아름다워야 돼. 여보, 우리 부모님한테 이번에 선물 보냈어? 이번에 부모님한테 잘해야지. 나도 자기 부모님한테 이렇게 해줄게. 어, 그리고 요즘 당신 요즘 티타임 가지면서 동네 아줌마들이랑 너무 수다스러운 것 같아. 그거 너무 조금 선 지켰으면 좋겠어. 헉, 뭐 만남도 제대로 못 가지고. 얘들아, <laughs> 근데 너네한테 물어볼게. 잘생긴 남편 <laughs> 너네 어, 정말로 이런 반듯한 남편 원해요? 우리 청년 선생님들 원해요? 아, 원치 않는데, 원치 않는데. 지금 우리 세진 선생님은 극구 부인했어. 어, 근데 왠지 현지 선생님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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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다른 선생님 왠지 아니야. 어, 잘생긴 거 필요 없대. 이런, 이런 뭔가, 음, 이런 어, 이건 얘기만 들어도 숨 막히지. 근데 정말 그랬다라는 거야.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래서 이 여인이 처음에는 내가 시집 잘 간 줄 알았는데 점점점 수척해져가. 힘들다, 힘들다. 그리고 나는 밤에 활동해야 되는데 새벽 네 시 반, 어, 이 년쯤 되니까 내가 점점 병 들어가. 병 들어가. 어, 그리고 나는 요리도 못하는데 점점 남편의 잔소리가 늘어나. 왜 못해? 너 이거 왜 못해? 이걸 왜 지켜내지 못해? 왜 행하지 못해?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반듯하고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았지만 결국 이 남편이 나를 뭐하고 있다? 죽이고 있는 거야. 나의 생명력을 빼앗아가는 거야. 어, 그랬는데 정말 기적같이 어느 날 갑자기 이 남편이 비명횡사해서 죽었어. 두둥.
<laughs> 이 얘기가 그래? 지금 오늘 본문이 이게 상징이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비통한 마음으로 어쨌거나 나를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 남편을 장례를 잘 치러줘. 그래서 이 여인은 혼자서 이렇게 유유히 살아가는데 새로운 사랑이 나타나. 바로 미스터 제이였어. 미스터 제이라는 남자가 나타났는데 외모는 예전처럼 수려하지 않았어. 수더분하고 이렇게 털털하고 막 그랬는데 허허허 뭐 이런 남자야. 그리고 때로는 밥풀도 머리에 하나씩 이렇게 묻히고 다니고 옷도 약간 좀 후줄근하게 입어. 근데 뭐 나에게 되게 나만 예쁘대. 어, 진짜 아까 찬양 가사처럼 나한테 맨, 나한테 맨날 귀하대. 사랑한대. 너무 이쁘대. 있는 모습 그대로 너무 좋대. 그래서 정말 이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말이야. 이 남자는 옛날하고 다른 거야. 어, 나에게 자유함을 줘. 행복해야지. 결혼 생활이 행복해야지. 어, 때로는 외식해도 돼. 우리 뭐 먹으러 갈까요? 어, 그리고 때로는 아이고 피곤한데 푹 자야죠. 무슨 새벽 네 시 반이에요. 네 시 반이면 경기하듯이 발딱발딱 일어나는 그녀를 향해서 여보 왜 그래요? 이러지 말아요. <laughs> 건강 챙겨요. 이러면서 아침에 나에게 도리어 당근 주스를 드르르 갈아주는 그런 남자. 근데 이게 웬일이야? 뭐 되게 그덕 끄덕끄덕 막 되게 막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너무 미안해. 내가 고마워. 그래서 요리를 못하는 내가 나도 모르게 옛날에는 칠첩 반상이었는데 이제는 십첩 반상을 막 차려주는 거지. 너무 고마워서. 어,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게 그게 너무 고마워서 내가 더 잘하는 거야. 아이고 안 그래도 되는데. 아니에요. 날 이렇게 사랑해 주는데. 그러면서 예전에는 억지로 억지로 했는데 이제는 남편이 너무 고맙고 사랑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진짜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잘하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어지니? 얘들아, 너네 이런 마음 가져본 적 있어? 진정한 사랑이 오면 내가 달라지는 거야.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게 되어지는 거야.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얘기가 바로 이 이야기야. 그렇다면 뭘까? 여기서 말하는 그 반듯반듯한 남편이 상징하는 게 뭐게? 이응 비읍 뭘까? 바로 율법이야. 율법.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아내, 아내 처음에는 막 힘겨웠다가 나중에는 제의로 인하여서 자유함을 누렸던 그 아내가 상징하는 것이 바로 나, 우리야, 우리. 그렇다면 미스터 제이는 당연히 누굴까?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십자가. 율법이 우리에게 이러하다라는 거야. 좋아 보이고 반듯하고 맞지만 그러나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 뭐니? 와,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맞긴 맞아, 그치? 와, 내가 게을렀구나. 보여지지, 그치? 어, 내가 이런 거 못했구나. 보여지지. 와, 나 진짜 단정하지 못했구나. 나 여러모로 엉망이었구나. 내가 보여져. 그런데 뭐야, 문제는 내가 그걸 지켜낼 수 있어, 없어? 없더라는 거야. 뭐 하루 이틀이지 그게. 그래서 이 율법이 나에게 주는 기능은 뭐였다? 나의 죄를 일단 보여주더라. 그런데 나는 그 율법 제대로 지켜낼 수 없는 존재더라. 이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 율법의 기능이었어. 이 전 남편의 반듯반듯한 남편의 기능이었는데 반면에 이제는 제대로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 예수님 안에 뭐가 있더라?
은혜, 사랑이 있었다라는 거야. 근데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얘들아, 말씀이 아니라 훈계가 아니라 결국 뭐더라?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는 거야. 사랑이 변화시켜. 은혜가 나를 변화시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뭐야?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 게 즉 뭐다? 율법 아니면 내가 이게 죄인 줄 몰랐잖아. 내가 이렇게 게으른 줄 몰랐잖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와, 내가 정말 안 되는 애였구나 라는 거를 율법 아니면 몰랐어. 근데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율법의 순기능, 야, 나 안 되니까 나를 도와줄, 나를 변화시킬 누군가를 찾아야겠다. 결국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에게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필요하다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래요. 얘들아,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건 뭔지 아니? 율법의 형식이야. 율법의 형식이라고. 어, 이래야 된다. 너 예배 이렇게 반듯한 자세로 드려야 된다. 그 율법의 형식에 매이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여자들은 제대로 예배도 못 드리죠. 그리고 여자 목사님 택도 없어요. <laughs> 율법에 매이면, 그죠? 목사님은 이 앞에서 강단에서 말씀도 전할 수가 없어요. 이 율법에 매인다면 그런 거예요. 뿐만 아니라 율법에 매이면은 나는 진짜 단정하고 말투도 뭐 펜트하우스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강단에서 난 날라리 목사야. 그런 거 하면 안 돼. 율법의 형식에 매이면은 어허, 거룩해야지 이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형식은 싫어 싫어. 그러나 나는 율법을 그래도 존중해. 뭔지 알아? 율법이 진짜로 고유하게 가치 있게 여기는 그 율법의 내용 때문이야. 율법의 내용, 즉 뭐예요? 누구에게로 나아가라? 사랑으로 나아가라. 사랑으로 나아가라. 그 사랑에는요, 두 가지 사랑으로 구약에 표현되어져 있어요. 구약 율법에도요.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이거는 결국 예수님이 완성시키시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결코 나쁜 게 아니야. 그 형식이, 그런 어떤 형태가 요즘 탈레반 하는 거 봐요. 그렇죠? 여자들이 지금 공부를 못해요. 그리고 우리 지금 탈레반 만약에 우리가 장대했으면 여기 지금 커튼 쳐야 돼요. 남자 여기, 여자 여기. 그리고 여자들 눈만 내놔야 돼요. 눈만 내놔야 돼요. 우리 편하게 옷도 못 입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뭐예요? 율법의 형식이에요. 형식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건 싫어. 하지만 난 율법의 내용은 존중해. 그 내용이 예수님을 알게 하잖아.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하잖아. 그래서 그 율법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내용은 뭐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율법의 부정적인 측면 하나를 또 들춰냅니다. 오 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있대요. 이거 말이 되게 어렵죠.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 내가 이게 죄인 줄 몰랐는데 율법이 지적해서 죄인 줄 알게 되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나는 죄인 줄 몰랐는데 누가 말을 하니까 그 죄가 자꾸 생각나서 짓고 싶어지는 그런 거. 예를 들어 볼까요? 나는 지금 살이 많이 쪘어. 나는 지금 고혈압이 왔어. 당뇨병도 지금 위험해. 그래서 나는 지금 어, 음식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돼. 그런데 옆에서 의사가 그러는 거야. 목사님, 절대 치킨 드시지 마세요. 난 치킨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갑자기 의사가 그렇게 얘기해 주는 순간 나는 계속 머리에 떠올라. 치킨이 먹고 싶다. 나는 뿌링클이어야만 한다. <laughs> 나는 너무 간절히 원한다. 간절히 간절히. 그러면 죄가 바로 그 틈을 딱 뒤집고 뭐라고 합니까? 한 번은 먹어도 돼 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리고 옆집, 아니 같이 사는 오목사도 고혈압 통풍 있는데 가끔 치킨 먹더라. <laughs> 근데 안 죽어, 안 죽어. 죄가 이렇게 딱 틈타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죄인 줄 몰랐는데 누가 너 그러면 안 돼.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 청소년부나 청년부 안에서요, 연애를 활성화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십니까? 비공개 연애를. 목사님이 졸업할 때까지 너네 절대 연애 금지! 이러는 순간 미친 듯이 연애하고 싶어져요. 미친 듯이 <laughs> 미친 듯이. 그래서 목사님이 전에 그 와이엠이라는 그 예수전도단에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거기는 사 학년 전까지는요, 절대 그 팀 안에서 에스알 special relationship이라 해가지고 연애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봤더니 연애율이 그렇게 높아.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뒤에서 다 연애하고 있는 거야. 뭐 어떻게 <laughs> 선교여행 갔다 오면 거기서 연애하고 있고, 사역 한번 갔다 오면은 뒤에서 몰래 이렇게 깍지 끼고 손잡고 다니고 있고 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때 알았어. 야, 이거구나. 하지 말라 하면 사람들이 더 하고 싶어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역기능이야. 생각지도 못했던 역기능이 있더라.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 내가 지금 이래서 이런 거 다 지적하는 거야. 유대인들이 너무 율법 율법 하니까 너네 율법 그렇게 완벽하다고? 봐라. 이런 역기능이 있잖아. 봐라. 이러한 부분들이 있잖아. 그래서 말이야, 나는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어. 율법만 강조하지 마. 율법의 내용, 율법의 정신을 너희들이 생각했으면 좋겠어 하면서요, 이제 육 절에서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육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밑줄 그으면서 시작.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율법 조문에 묵은 것 밑줄 짝. 이게 뭐다? 율법의 형식이다. 율법의 형식. 율법의 형식 그거 묵은 거야. 버려. 우린 새로워졌어. 이제 뭐로? 십자가로 새로워진 거야. 주의 은혜로 새로워진 거야. 이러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목사님 이미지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짜자자잔 짜잔 짠짠. 자, 티셔츠죠. 근데 티셔츠에 뭐가 그려져 있나요? 여우 그림이 그려져 있죠? 저 그림은요, 발달장애인 청년이 그린 그림입니다. 발달장애인, 이제 지금 여러분이 검색하면요, 짜욱 작가라고 나오는 분이 있어요. 짜욱 작가님이 그린 건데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두둥.
그 짜욱 작가가 그린 저 티셔츠를요, 영탁 씨가 입고 나왔어요. 목사님 오늘 희진 올 것 같아가지고 임영웅하고 같이 붙어있는 사진 없나 이렇게 봤는데, 아, 임영웅하고 찍은 사진은 없더라고요. 저 티셔츠 입었을 때는요. 자, 그래서요, 저 티셔츠로 인해서 굉장히 유명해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 티셔츠를 보고서 성훈도 그림을 또 부탁하죠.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알고 계시죠? 성훈이 입은 저 티셔츠도요, 그 짜욱이라는 작가가 그린 거예요. 지금 스물두 살이에요. 스물두 살에 자폐를 앓고 있는 작가님이십니다. 한 번 더 볼까요? 그 짜욱 작가님이에요. 바로요. 지금 성훈하고 옆에 있죠? 저 옆에 있는 분이 바로 짜욱 작가님이라는 분인데요. 저 짜욱 작가님이 목사님하고도 인연이 있어요. 짜잔. 아, 애띠다. 야, 목사님, 아, 애띠다. 저 몇 년 전이냐, 저거. <laughs> 자, <laughs> 자, 음, 목사님이 한 가지 얘기를 해주냐면요. 이제 항상 목사님이, 아, 나의 부끄러운 과거만 얘기했는데 난 오늘 부끄럽지 않은 과거를 얘기하겠다. 나는 나의 자랑스러운 과거를 한 가지 얘기하겠다. 음, 오늘은 그냥 뭐 하나님께 영광 돌려 이런 말은 하지 않을게. 그냥 일단은 내 자랑이라고 해놓고, 내 자랑 세기 빡 해놓고, 목사님이 여러분 이제 어, 발달 장애인 이상욱 작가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최근 칠월에 성결신문에 나온 기사가 있어요. 저도 어제 보고 놀랐어요. 우와, 우리 상욱이가 이런 일이 있었구나 놀랐는데요. 저 때가 한 구 년 전인가 십 년 전인가 그랬어요. 저 상욱이란 친구는 자폐가 있어가지고요. 자폐가 있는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갑자기 돌발 행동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 돌발 행동이 일어나, 어, 그리고 우리 창중 선생님 아시죠? 그 캠페인 해보셔가지고요. 돌발 행동을 할 때도 있고요. 문제 행동이라고 하는데 갑자기 뭔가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어떤 주변 정리를 정확하게 해요. 틀이 명확해요. 그래서 아침 아홉 시 오십 분에 교회를 오면은 오십 분에 꼭 이 자리에 있어야만 돼요. 그리고 그 지나가는 길에 자동, 자동차, 건물, 본인이 다니는 길이 항상 명확해야만 돼요. 그 자기 세상을 완벽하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것이 조금 어그러지거나 틀어지면은 이 친구들은 거기서 어 이렇게 문제 행동을 일으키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진짜 자해를 하기도 해요. 자기를 때리기도 하고, 저 친구가 한번 눈썹을 다 밀고 온 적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음, 때로는 이게 조금 과격하게 나타나는 친구들은 소리를 막 질러요. 그러니까 자폐인 친구들이 교회에 갔을 때 참으로 웃긴 것이 뭐냐면은요, 이 친구들을 마음 열고 온전히 받아주는 교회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초등학교 때부터 어머니하고 계속해서 좀 교회를 찾아다녔는데 대부분의 교회들이 나가세요 뭐 이러진 않아요. 근데 그 묘한 분위기 알죠? 밀어내는 묘한 분위기. 음. 그러면서 우리는 말하죠. 어, 우리는 장애인들한테 그런 적 없어요. 하지만 따뜻하게 맞아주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고, 그리고 우악 하고 문제 행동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의 눈빛이 뭘까요? 어, 좀 데리고 나가지. 눈으로 말한 거예요. 눈으로요. 그러니까 그런 차가운 환경 속에서 어머니가 너무 상처를 받고 저희 교회에 그 사랑부라는 장애인 친구들 부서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사랑이 많아요. 어, 그리고 저 친구하고 이렇게 어울리다 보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단어밖에 말을 못했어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세 글자는 아직 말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목사님은 콕 찌르고 예뻐 라고 해줬어요.
그래서 어머, 역시 순수해 순수해. 저 땐 조금 괜찮지 않았나요? 그래서 예뻐 예뻐 이렇게 해줬는데 상욱이를 이렇게 목사님 지켜봤어요. 토요일마다 일부러 친구들을 관찰을 했거든요. 봤는데 그림을, 동물 그림을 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목사님 계속 클레이를 쥐어줬어요. 클레이를 가지고 동물을 만들게. 그걸 찍어가지고 엽서를 만들어주고 그걸 가지고 저 친구만을 위해서 오로지 전시회를 열어줬거든요. 교회에서요. 그러는데 어머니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좀 뜻깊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저는 기사 보고 알았는데 그 당시에 상욱이가 단어만 말하던 상욱이가요, 문장을 말하기 시작했대요. 문장이 상욱이는 교회에 다닙니다. 저 친구가 최초로 말한 문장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상욱이는 교회에 다닙니다. 근데 말투가 래요. 상욱이는 교회 다닙니다. 진짜 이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영화에서 보던 그런 말투 있죠. 근데 저 친구에겐 굉장히 그것이 마음을 열어준 것이고 본인에겐 이게 본인의 삶을 뚫고 뭔가가 들어왔을 때 나오는 고백이거든요. 자폐 친구들은 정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내 영역이 명확한데 뭔가 뚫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저 친구가 찬양을 해요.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 그 잘 발달 장애인 부서에서는 자폐가 소통하고 찬양을 한다라는 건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저 친구가 찬양을 하고 저 친구가 뭔가 자꾸 하고 예뻐 예뻐 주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기 시작하더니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림 그리고 만들고 그림 그리고 만들고. 그래서 상우가 너의 삶을 축복한다. 그땐 중학생이었거든요. 우리 상욱이 하나님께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실 거야. 그랬는데 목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얼마 전에 그 네이버 메인에 떴더라고요. 저 친구가요. 네이버 메인에 짜옥 작가님의 동물 티셔츠 뭐 이렇게 뭐 영탁 씨도 입었어요. 뭐 이러면서 이렇게 나 떴어. 그런데 오, 짜옥이 설마 우리 상욱인가 하고 봤더니 진짜 우리 상욱이었던 거예요. 와, 그때 놀랐어요, 여러분. 율법의 형식은 말입니다. 장애인을 밀어내죠. 율법 안에 그게 있어요. 장애인은 부정하다. 여러분 읽고 있는 레위기 굉장히 좀 불편한 내용들 많죠. 그렇죠? 어그러진 거, 흠 있는 거, 그런 것들은 제하여 버리라. 제하여 버리라. 근데요, 그 율법의 형식을 우리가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그러졌어? 너는 부정해? 너는 못났어? 그러니까 너는 함께할 수 없어. 어, 물론 말로는 그렇게 하지 않죠. 근데 묘한 우리 안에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환영하지 않아요. 밀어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거 경험해 보셨죠? 세상에서도 나 부족하다고 못생겼다고 <laughs> 잘 못하는 거 많다고 밀어내는데 교회는 더해. 그런 거 여러분 경험해 보셨나요? 지금 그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와, 품어주는 것 같지만 오히려 나를 더 밀어낼 때가 많아. 이게 뭐예요? 율법의 형식인 거예요. 응? 예쁜 게 좋아. 거룩한 게 좋아. 좋은 게 좋아. 그러면서요. 그러나 바울은 야, 그거 아니라니까. 사랑이야, 사랑. 사랑이 변화시켜. 너 귀에 우리 아까 찬양했듯이요. 어, 너 있는 모습 그대로 너는 귀해. 어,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 너를 위해서 내가 이 대가까지 치를 수 있다. 어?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우리 상욱이를 향한 그 공동체 분위기가 그랬어요. 너 귀하다. 어, 너의 생애는 아름답다. 너는 결국 그렇지 않다. 어, 너는 얼마나 귀한지 아느냐? 다른 교회에서 세상에서 받았던 그거 잊어라. 응, 너는 마음껏 환영받아도 된다. 그 사랑이 저 친구로 하여금 말하게 하고 소통하게 하고 세상으로 나오게 변화시켜 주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 십자가와 사랑과 은혜의 힘이에요. 힘. 음. 그 어떤 것도요, 세상의 그 어떤 것도요, 우리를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절 우리가 늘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 알죠, 알죠. 아유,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도 이런 고백을 했네요. 다 같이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유, 목사님 알아요. 알아요. 아는데, 아 진짜 음, 은혜 아는데 이 곤고하다라는 표현 동그라미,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비참하다라는 뜻이에요. 비참하다. 그런데 여기서 나라는 말이 나와요. 특별히 칠 장에 나라는 주어가 한 여러 번 등장하게 되어지죠. 이 나가 누굴까요, 여러분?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이에요. 신학자들의 많은 논쟁이 있다고 하지만 목사님은 이 나를 분명히 사도 바울로 봅니다. 사도 바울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사도예요. 그렇죠? 전도여행을 지금 몇 번을 갔다 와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죽음까지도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사역했던 사람이 믿음이 믿음이 그럴 수가 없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도 뭐라 그래요? 오호라 나는 비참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서도 뭐하니까? 나는 오늘도 넘어지고 있으니까, 나는 오늘도 꼬꾸라지고 있으니까, 나는 오늘도 자꾸만 죄를 저지르려고 나아가고 있으니까 나 비참하다. 아, 나 같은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응? 말로만 잘 믿겠다고 말하면 어떡해. 나 또 죄지었어. 또 넘어졌어. 그치 그치? 그런데 이십오 절에 얘기를 하네요. 이십오 절 마지막으로 우리 밑줄 쫙 그으면서 소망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어, 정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겨. 알지? 잘 먹고 싶고 잘 쉬고 싶고 잘 살고 싶고 여전히 그렇더라. 그리고 아직까지도 내 감정 건들면 나는 진짜 욱하고 싶어. 내 자존심 나 진짜 건드리는 거 싫어. 내 성공, 내 기준 이거 다 너무나도 명확해. 그리고 아, 좀 나 좀 내버려 뒀으면 좋겠어. 응? 아 진짜 건들기만 해. 뭐 이런 거. 그죠 그죠. 이게 다 뭡니까 여러분? 응? 죄의 법을 섬기고 있는 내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나는 하나님의 법의 지배 아래 있어. 어.
나 이래. 나 이래. 율법? 그래. 봤더니 죄투성이더라. 그래. 야, 나 하나도 못 지키더라, 야. 그래서 말이야, 나 이제 십자가로 나갈 거야. 주님 아시죠? 나 좀 바꿔주세요. 나 좀 변화시켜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십자가에 무릎 꿇는 순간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사랑이 찾아온대요. 그 은혜가 찾아온대요. 귀하다고 그런대요. 여러분을 향해서 너 되게 괜찮다라고 그런대요. 그래서 뭘 일으키는 거예요? 예전에는 억지로 밥 차리고 억지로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던 내가 이제는 내가 하고 싶어져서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여러분, 음. 여러분 주변에 아무리 많은 친구가 있고 또 그런 친구가 부럽다고 해도요, 결국 다 떠나가요. 결국 다 떠나가요. 우리 청년 선생님들 느껴보셨겠지만 인생은 독고다이. 혼자 가요, 혼자 가. 진짜 결국에는 나 혼자 가야 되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그 홀로 가야 되는 인생 가운데에서요, 너무 외롭고 지칠 때 여러분 한번 옆이든 뒤든 돌아보세요. 누가 계실 거예요? 그 자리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있다. 어, 엄마 아빠 도저히 이해 못해. 나랑 가장 친한 친구 결국 또 내 뒤통수를 때려. 걔가 가장 아프게 하는 게 나랑 가장 친한 친구더라고. 목사님 인간관계 가져보니까 그래. 어, 내가 믿었던 그 친구가 난 그래가지고 걔한테 내 거 다 줬네. 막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고 내 자리도 다 줬네. 근데 뭐야? 결국에는 그 친구가 나를 확 하고 그냥 확 후려치더라고. 아, 정말 아프더라고. 경험해 보셨어요? 살면서 살면서 와요. 그래서 결국 사람 쫓아갈 것도 아니고 내 감정 쫓아갈 것도 아니고 주님밖에 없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내 모습을 봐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비참해. 어떻게 이렇게 엉망진창이야. 맨날 이렇게 쓰러져. 맨날 이렇게 엉터리 같아. 맨날 이렇게 의지박약이야. 오, 아유, 말씀을 볼수록 그게 자꾸 막 율법이 자꾸 그래. 어, 교회 올수록 더 막 더 그래. 너 왜 그렇게 살지 못하니 막 더 그래. 그럴 때 뭐하래? 무릎 꿇어. 그리고 주님 아시죠? 그러면은 그 주님이 어떻대? 다 안다 해주신다라는 거야. 다 알아. 다 알아. 그리고 그 사랑을 좀 느껴보세요, 여러분. 뭐 막 해가지고 느끼지 말고 그냥 가만히. 주님 나 좀, 나 사랑받는 것 좀 느껴주세요. 그러면 갑자기 그게 마음이 훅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까 그랬죠? 하며 드는 거예요. 이렇게 찬양 가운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나고. 어. 그리고 때로는요, 그 <laughs> 교보문고나 막 영풍문고 이렇게 막 전광판에 좋은 글씨 이렇게 <laughs> 쓸 때 있잖아요. 그것도 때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격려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때로는 이 맑은 하늘도 이 구름도 막 하나님의 그 자연계시, 나를 향한 사랑이 막 느껴질 때가 있어요. 때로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그 사랑이 느껴져요. 그렇죠? 어, 아무렇지도 않게 무심히 건네는 그 손 하나가, 눈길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고, 그리고 그 사랑을 자꾸자꾸 느끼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져요. 그때는요. 하나님의 사람 되고 싶어져요. 그 사랑이 나를 이끌어 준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